3일차 아침입니다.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날이 짱짱하네요. 쨍쨍. 여기 수영장이 너무 예쁘고 좋은데 단점이 약간 저 뭐라고 해야 되지? 벽돌? 벽돌 저것이 위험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다쳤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This one?
Almond, chocolate.
Yeah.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와, 이쁘다.
우와. Thank you.
와, thank you.
오, 망고까지.
와, terima kasih.
Terima kasih.
와, terima kasih. 와, 그런 맛이랍니다.
그러니까 맛없다는 게 아니라 그냥 맛있는 샌드위치야.
여기서 수영을 해봐야 되는데 맛이 어떤긴가요?
맛있네요.
많이 드세요.
네.
저희는 원래 카페 가려고 했는데 너무 졸려서 숙소 선베드에서 누워서 좀 낮잠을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나다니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시간에 나다니면 안 됩니다. 정말 더워요. 거의 한 체감 36도예요. 또 감기 기운이 심해서 전 약을 먹고 푹 잤고요. 오늘 저녁은 어제 먹었던 말리부 피자가 너무 맛있어서 또 그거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좀 석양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밖에서 먹을까?
그래.
Korea?
Yes, Korea.
Marijuana?
아, no.
Le, le.
In Korea. You know Korean.
Oh, in Korea.
<laughs>
<laughs> 마리화나 피우고 가래요. <laughs>
아깝네요.
Wow. 오. 귀여운 서양 오빠들이 있는데요. 눈으로만 보겠습니다. 저에게는 스님이 있거든요.
눈으로만 봐야지 뭐 어떻게 하게. 맛을 보게?
아. <laughs> 뭐라고? 맛을 본다고?
만질 거야, 맛을 볼 거야.
눈요기. 눈요기.
그런 걸 우리는 대한민국에선 시각적 성희롱, 사실 신체적 성희롱입니다. 쳐다보는 것도 간지러워요.
누군가가 여보의 신체적을 성희롱 한 적이 있나요? 아니, 신체적으로, 아니, 시각적으로 신체를 성희롱 한 적이 있나요?
나를? 누군가가요?
네.
그냥 희롱한 적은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Hello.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링링링링링. 어디서 먹어야?
어? 저 앞에 앉을까? 여기 앉겠습니다.
Good.
<laughs>
Coming back.
Oh, thank you, thank you for the offer. Yesterday we ate the mushroom and cheese, but on another pizza.
Yes. Mushroom and cheese.
Do you recommend?
Yesterday you order mushroom and cheese, right?
Yes.
And for now, roasted chicken.
나 빈땅 라들러 먹을까?
One bintang red
But we don't have, sorry, sir.
어.
We have Crystal Bintang and then Bali High, something like
Oh no. 아하.
아, 크리스탈 빈땅.
Crystal.
야.
Yeah.
Terima kasih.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Arigato gozaimasu.
시에 나오겠네.
너무 좋은데, 여보? 너무 좋은데 또 땀 폭발했어. 오늘도 비가 올 건가 봐요. 지금 비가 떨어져가지고 막고 있는데. 어머나? <laughs> 지금 신랑 인천 강등 위기여가지고 심각합니다. 이거 풍경을 즐겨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끝나면 강등이야?
지금 다행인 건 대구가 지고 있어서 마지막 경기가 대구랑인데 그게 이제 완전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네.
응. 봐야 돼? 응. 여보 지금 여행 왔으면 풍경을 봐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앞에 얼마나 예쁜 풍경이 펼쳐지는데. 풍경 따위는 안 보입니다, 그게. <laughs> 술 안 먹는다더니 어제 먹었던 또 술을 시켰어요. 저는 크리스탈 빈땅 하나 먹겠습니다. 제가 버섯 피자 먹어가지고 오늘은 추천받는 피자 시켰어요. 치킨 피자입니다. 치킨 피자.
자. 오!
파리가 없다가 음식만 나오면 어디선가 이렇게 막 달려와.
<laughs>
응?
닭가슴살이구만.
응. 맛있네.
Thank you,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laughs> 야.
감사합니다.
고추기름이라고? 이게?
응?
고추기름이야?
비슷한 걸걸? 맛있어?
맵다.
왕! 왕!
Thank you so much.
<laughs> 어제 문어구이도 진짜 맛있었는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잠깐 필요 없겠다.
그럴까? 응.
너무 맛있다. 내 맛같지?
뭐라고요?
내 맛같지? 아, 싸마싸마 왜 안 해?
싸마싸마. 아씨. 응, 그거.
새우구이입니다. 어? 이거 뭐 게다, 게.
응.
소스 찍어서. <gasps> 존맛탱, 존맛탱. 와. 이렇게 어떻게 알고 이렇게 먹을 것만 있으면 파일들 꼬이는 거지? 와, 진짜 맛있어. 제가 밥 먹고 있는데 앞에 개가 지나가요. 보이나? 아무튼 개가 지나갑니다. 아, <laughs> 날라갔다. 내 몸. 되는 게 없구만.
방울토마토 먹어.
인천팀이 강등됐다 해서 여보 인생이 바뀌지 않아. 맨날 여보가 나한테 하는 말이지? 속보입니다, 속보. 왜 이렇게 땀이 많이 나는 거죠? 여보야. 가만히 있어도 찜질방입니다, 찜질방. 더워. 이게 더워가지고 밥이 입으로 들어간지 코 들어간지 모르겠는데 또 맛있다. 새우 먹어야 되는데. 너무 더워. 땀이 폭발했습니다. 땀이 폭발했어. 오늘도 석양 안 질라나 봐요. 어제보단 나은데. 오, 오늘은 선셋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쁘네.
빡빡머리가 돼서 두피 여드름 난 게 느껴져서 여드름 짜고 있는데 제 시뻘건 여드름처럼 시뻘건 해가 지네요.
나 찍어줘, 그러면. 들어가 찍어줘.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죠? 하지만 성경이 마음에 안 들어 할 겁니다.
이거도 들어가 볼래?
아니?
와, 엄청 예쁘게 나온다.
나 뭐 범죄자처럼 나오네, 사실. 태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애국가 4절 느낌이에요, 지금. 이 기상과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God, I'm bored. You look bored. I am bored. So how was the clink? Did you get the cookies I sent? Why do you think I came to see you?
Sweet love of mine.